안녕하세요. 우리는 오늘서부터 사무엘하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함께 나누게 됩니다. 사무엘상하는 원래 한 권의 책이었지만 우리가 보기 편하도록 상하로 나눠져 있고, 이 상권은 사무엘의 시작부터 시작해서 사울왕의 죽음으로 끝이 나고, 사무엘하는 다윗의 왕위 즉위와 그리고 다윗의 죽음으로 끝이 나게 됩니다. 결국 사무엘상하라는 것은 다윗 왕을 소개하는, 다윗 왕이 하나님의 진정한 왕이요 하나님 나라를 세우려는 왕의 가장 모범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그런 말씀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사무엘하는 특별히 다윗이 헤브론의 왕으로 시작하여 전 이스라엘의 왕이 되는 그런 과정과 또 공의로운 통치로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로 다스려지는 그런 놀라운 역사를 보여주게 됩니다. 이 다윗 왕의 통치는 정치, 종교 그리고 대외 정복전쟁의 승리에 이르기까지 진정한 제사장 나라를 건설하여 평화와 번영을 가져오고, 또 하나님께서 성전을 건설하는 다윗의 믿음을 축복하심으로 그의 후손인 예수 그리스도에게 영원한 왕권을 허락하는 다윗의 언약을 보여주는 그런 놀라운 내용도 나타나죠. 이 다윗의 언약은 왕정시대를 거쳐 그의 후손인 영원한 왕이요 메시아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완전하게 성취되어집니다. 물론 다윗은 인간의 연약한 모습도 보여주죠. 그래서 간음과 살인의 죄에 빠져서 하나님의 징계를 받게 되고, 또 이 다윗의 언약까지 받았던 왕이 이런 범죄를 저지르는 모습을 통해 이 땅에 완전한 사람은 하나도 없으며 하나님께서 인생의 왕이라는 사실을 잊어버리는 성도는 언제나 사탄의 시험에 넘어갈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사울과 다윗을 통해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다윗 왕은 회개를 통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사울 왕과 같은 심판을 맞지는 않죠. 그럼에도 그의 범죄에 대한 징계로 반란에 시달리게 되면서 다윗 왕국은 침체 역사를 만나게도 됩니다. 그럼에도 다윗은 믿음을 잃지 않고 살았기에 그 다윗이 다스린 나라는 제사장 나라의 모습을 끝까지 잃지 않는, 그리고 하나님의 보호를 받는 그런 역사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지금 사무엘상 1장부터 20장까지 주요 사건을 연대순으로 기록하고 있다면 21장부터 마지막까지는 신명기 사간으로 지금 신명기의 어떤 관점에서 다윗의 통치간에 있었던 사건을 설명합니다. 신명기 사간이라는 것이 무엇이냐?
바로 신명기의 역사관인 거죠. 신명기에 나타낸 대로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자는 복을 받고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는 자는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을 받는다라는 오직 진정한 왕이신 하나님의 통치에 순종할 때 그 나라의 복과 평화와 번영이 있음을 강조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사무엘 이 하의 말씀은 결국 사무엘상부터 이어져 오는 누가 복을 받는 인생이냐, 어떤 나라가 하나님이 도우시고 보호하시는 나라가 되는가, 그것을 신명기의 역사관으로 보여주는 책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마지막에 24장에 보면 번제를 드리는 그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은 후에 솔로몬의 성전의 터가 되고요. 또는 나중에 골고다의 언덕 위에 주변이 되죠. 그래서 다윗의 왕국이 결국 솔로몬의 왕국과 동일한 제사장 나라의 신앙으로 연결되면서 열왕기 서로 넘어가고 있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국 지금 이 사무엘 상하가 보여주는 마지막 결론은 무엇이냐? 다윗 왕을 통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왕은 결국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왕이요, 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왕이 하나님의 진정한 나라를 이룰 수 있다는, 그리고 하나님의 진정한 통치를 인정하는 왕이 될 수 있다는, 하나님의 주권과 왕되심을 인정하는 그러한 내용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왕되심을 인정할 때 우리도 다윗처럼 복을 받고 사는 인생이 되고, 그 다윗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하는 것처럼 우리의 후손들도 복을 받는 그러한 복된 인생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 인생의 진정한 왕은 누구이실까요? 오늘 이 사무엘 하를 통하여 다시 한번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인생이야말로 진정한 하나님의 복을 받는 인생임을 깨닫고 왕 되신 주님 앞에 순종하는 귀한 삶이 되기를 우리 사무엘 하를 시작하면서 함께 마음에 결단하는 귀한 믿음의 성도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가 이 사무엘 하를 시작하면서 하나님께서 왜 다윗 왕을 기뻐하셨는지, 그의 연약한 모습에도 불구하고 죄인 뜬 모습에도 불구하고 그를 사랑했는지 다시 한번 다윗의 믿음을 통하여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을 끝까지 붙들고 순종했던 다윗을 통하여 하나님의 왕권과 주권이 인정되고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놀라운 은혜를 우리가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 속에도 이런 하나님의 놀라운 통치를 인정하는 삶, 하나님이 진정한 내 인생의 왕이 되시는 삶을 살아 복받는 인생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깨닫고 보여주는 그런 믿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